안녕하세요, 이른둥이 아빠입니다. 우리는 지금 강화도 함허동천 지금 야영장에 왔어요.
아니 쌈만 켜요.
그래서 그 그늘막도 치고 그리고서 뭐 밥도 먹고 좀 쉬다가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차피 이거 다시 껴야 돼. 이거 껴야 돼. 어묵부터 만들까 국물?
저희가 관자를 구웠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! 하나만 good!
나 저거
정말 맛있어요, 관자. 이게 버터에 구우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엄마, 나 관자 저거 좀 주세요.
지금 버터 안 갖고 와갖고 그 뭐야, 저 뭐냐, 올리브유? 올리브유에 구웠는데도 정말 맛있어요. 소떡 아시죠? 소떡.
저 만두 다 된 거 같은데?
이번에는 소세지 떡볶이 소떡. 이게 어디서 사왔어? 어제 마트에서?
어.
이게 중국식 만두라고 하는데요. 한번 처음 먹어보는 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참 바쁘시네요. 며느리들 밥상 차리느라고 바쁘신
야, 재우면 뭐 다 먹을 텐데?
시어머니.
만두도 괜찮네.
괜찮아. 여기는 그 인천 강화도 마니산에 위치한 함허동천 야영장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는 그늘막 치는데 한 구역당 요금을 7,000원씩 받고요. 그리고 그 요금 별개로 그 성인 기준으로 해서 1인당 2,000원씩 이제 요금을 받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야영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1박 2일로 그렇게 이제 그 이용도 가능한데, 그렇게 이용을 하실 거면 인터넷에서 이제 검색을 하셔서 이제 요금을 지불하시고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알기로 이제 저희는 이제 그 뭐 1박 할 게 아니라서 저희는 그냥 왔는데, 제가 이제 인터넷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니까 그거는 이제 요금이 한 만 몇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야영장은 여기가 아니고 이제 제1 야영장이라고 해서 좀 아래쪽에 가시면은 그렇게 이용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뭐 보니까 여기 뭐 고기 구워 먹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제 족구장도 있고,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은 이제 뭐 이제 물도 쓸 수 있고, 뭐 이제 군데군데마다 이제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그렇게 이제 아이들 데리고서 그렇게 이제 그 나들이 나오시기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휴식을 잘 취했으니 이제 저희 철수하기 전에 고기를 한번 구워 먹고 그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를 얼면은 붙으니까 소등분 이렇게 딱 했어요.
엄마 가방에 엄마 냅둬요. 가방에 그.
안녕. 우리는 이제 잘 쉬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그 함허동천 그 야영장은 그 입구에서 이 리어카를 빌려줘요. 그래서 이 리어카에 뭐 그늘막이라든가 텐트라든가 이제 그 뭐 버너라든가 이런 거 싣고 그렇게 오시면 돼요. 이제 우리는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아, 약간 일해주는 아줌마가 있어? 도우미가 있어?
그래요.